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좀 자세히 들여다볼 자료는요. 한국새생명복지재단의 2025년 새로운 기부 캠페인 관련 글들입니다. 보내주신 걸 보니까 나눔을 실천하는 방법들이 꽤 흥미롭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이 재단이 벌써 18년이나 나눔 활동을 해왔는데 2025년을 맞아서 기부 5종 세트라는 이름으로 뭐랄까 누구나 좀 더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캠페인을 시작했더라고요.
아, 기부 5종 세트. 이름부터 뭔가 딱 정리된 느낌인데요. 좋습니다. 그럼 이 다섯 가지가 구체적으로 뭔지 하나씩 좀 살펴볼까요?
네, 그러시죠.
첫 번째가 함께하는 기부네요. 보니까 팬클럽, 친구, 가족, 아니면 뭐 동호회 같은 이런 모임에서 같이 기부하는 방식인데요.
네, 이게 그냥 단순히 사람이 많이 모여서 기부한다 이걸 넘어서요. 그 관계성 자체를 좀 중요하게 보는 것 같아요.
관계성이요?
네, 그러니까 뭐 팬클럽이면 팬심으로, 친구면 우정으로, 가족이면 사랑으로 이런 소중한 관계 속에서 같이 기부하면서 그 의미를 더 키우고 또 기쁨도 나누는 거죠. 뭐랄까 공동체적인 참여를 강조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.
아하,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된다는 말처럼 그 경험 자체를 공유하는 거군요. 약간 요즘 트렌드 같기도 하고요.
그렇죠. 혼자 하는 것보다 같이 할 때 더 힘이 나고 의미도 깊어질 수 있으니까요.
네네. 그럼 두 번째, 칭찬 릴레이 기부는 어떤가요? 이건 좀 칭찬이랑 기부가 바로 연결되진 않는 느낌인데요.
이게 좀 재밌는 발상인 것 같아요. 우리가 보통 칭찬하면 기분 좋아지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생기잖아요.
그렇죠.
그 에너지를, 그 좋은 마음을 실제적인 나눔, 그러니까 기부로까지 연결시키는 시도인 거죠. 어떻게 보면 정서적인 지지랑 실질적인 도움을 결합한 형태라고 할 수 있어요. 긍정적인 마음이 나눔으로 이어지면 더 큰 시너지가 날 수 있다, 뭐 이런 메시지 아닐까요?
와, 긍정적인 마음과 나눔의 만남이라 이것도 의미가 깊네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보면서 진짜 했던 건데 펫 기부요.
아, 네. 펫 기부.
사랑하는 반려동물 이름으로 기부할 수 있다니. 와, 이건 정말 신선했어요.
네, 맞아요. 요즘 반려동물 정말 가족처럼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요.
그렇죠. 거의 뭐 자식이죠.
네. 바로 그 깊은 유대감을 기부랑 연결시킨 아주 독창적인 접근이죠. 이건 정말 개인적이면서도 의미 있는 참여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리 강아지 이름으로 좋은 일 했다. 이런 뿌듯함.
아, 진짜 그럴 것 같아요. 저도 저희 집 양이 이름으로 뭔가 해볼까 이런 생각이 살짝 들더라고요.
그렇죠. 아마 새로운 기부자들을 좀 이렇게 발굴하려는 그런 의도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.
충분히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. 자, 네 번째는 기념일 기부인데요. 생일이나 첫돌, 결혼기념일 같은 날을 기부로 더 특별하게 만든다는 거죠.
네, 이건 사실 이전에도 있긴 했지만 이걸 캠페인의 한 꼭지로 딱 명확하게 제시했다는 점이 좀 다른 것 같아요.
아, 하나의 테마로 잡았다.
네, 그렇죠. 개인적인 축하나 기념을 사회적인 나눔과 연결시켜서 그 의미를 확장하는 거죠.
나의 기쁨이 다른 누군가에게도 좋은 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험을 주는 거예요.
이것도 좋네요. 특별한 날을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더 의미 있게.
네. 요즘 뭐 가치 소비 이런 말도 있듯이 의미를 찾는 소비나 활동에 대한 관심이 높으니까요.
맞아요. 자, 그럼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. 감사의 기부 선물이네요. 이건 감사한 마음을 기부로 전한다. 이건 또 어떤 느낌일까요?
이런 기부를 약간 선물이라는 개념으로 바라보는 거예요.
선물?
네. 그러니까 단순히 돈을 보내는 행위가 아니라 내가 누군가에게 받은 감사함 또는 내가 전하고 싶은 그 고마운 마음을 기부라는 형태로 포장해서 전달하는 거죠.
아, 어떻게 보면 굉장히 따뜻한 방식이죠. 감사를 표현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기부라는 형태로 전하면 받는 사람, 재단을 통해 도움받는 분들도 그렇고 그 마음을 전하는 사람에게도 특별한 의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들어보니까 5가지 방식 전부 그냥 돈 내세요가 아니라 다 그 안에 어떤 가치나 스토리가 담겨 있네요. 공동체, 긍정, 뭐 개인적인 유대, 기념, 감사.
네, 맞아요. 기부라는 행위 자체에 다양한 의미를 부여해서 참여의 문턱을 낮추려는 노력이 엿보이죠.
정말 그렇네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만약에 이 방송 들으시는 여러분께서 나도 한번 참여해볼까? 또는 좀 더 자세히 알고 싶다 하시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정보도 좀 알려주시죠.
네, 물론이죠. 가장 정확한 정보는 역시 공식 채널을 확인하시는 게 좋은데요. 자료에 나와 있는 걸 보면 한국새생명복지재단 공식 홈페이지 주소가 www.koreassm.org입니다. 다시 한번요. www.koreassm.org입니다.
www.koreassm.org. 네, 웹사이트 주소 확인했고요. 전화 문의도 가능하겠죠?
네, 전화번호는 서울 지역번호 02-927-3049입니다. 02-927-3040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. 2027-3040 웹사이트 주소랑 전화번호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. 아, 그리고 요즘은 또 SNS도 많이 활용하시잖아요.
아, 맞아요. 그것도 있네요. 공식 블로그도 있는데 네이버 블로그 주소는 blog.naver.com/ssm3095이고요.
블로그 주소 SSM3095.
네. 그리고 인스타그램 아이디는 코리아 SSM이고 유튜브 채널도 있더라고요. SSM33333입니다.
와, 채널이 다양하네요. 블로그, 인스타그램, 유튜브까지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채널들 통해서도 정보 얻으실 수 있겠어요.
네, 그렇습니다. 오늘 쭉 살펴본 것처럼 이 캠페인은 기부를 막 어렵거나 거창하게 생각하지 않도록 좀 더 우리 일상 가까이 가져오려는 시도가 아주 뚜렷하게 보여요.
맞아요. 뭐 큰 돈이 아니더라도 내 상황에 맞게, 내 마음에 맞는 방식으로 참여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.
반려동물이든 기념일이든 아니면 그냥 감사한 마음이든.
그렇죠. 소액이라도 꾸준히 참여하는 게 세상을 좀 더 따뜻하게 만드는 데 힘이 된다. 이런 메시지를 계속 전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기부가 어떤 특별한 이벤트가 아니라 그냥 우리 삶의 자연스러운 일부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5가지 방법 외에도 혹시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나눔과 연결될 수 있는 또 다른 지점은 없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지 않을까 싶네요.